지금부터 Object Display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dit의 Object Display, 단축키는 컨트롤 J키를 누르시면은 이와 같은 내용 창이 뜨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Class Selection에 대한 창에 대한 설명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ass Selection에서 하는 역할은 필터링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삼 차원 캐드를 사용하면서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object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선택이 좀 더 힘든 경우도 있어요. 너무 복잡한 경우에서는 내가 하나하나 선택하기 힘들 경우에 이와 같은 클래스 사, Class Selection 창을 이용을 하시게 되면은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Type Filter라고 해서 object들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나는 여기에 있는 Solid Body만 선택을 하고 싶다 라고 했을 경우에 Solid Body 지정하시고요. 다음에 OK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Select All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와 같이 음, Solid Body만 지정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색상을 한번 변경을 해볼까요? 먼저 선택을 했기 때문에 OK 버튼을 눌러주셔야지만 색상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겠죠. 하늘색으로 바꾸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동시에 하늘색으로 변경이 되는 내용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컨트롤 J키를 눌러서 이번에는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색상으로 변경이 되어 있는 그 커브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커브를 선택을 하는 경우가 아니라 난 이 파란색 라인만 선택을 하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칼라 필터에 가시게 되면은 여기에 색상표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여기에서 파란색이 이 파란색일 수도 있고 현재 보여지고 있는 파란색이 굉장히 많은데 내가 어느 것에 대한 파란색인지를 확인을 하기보다는 정보를 끌어오면 돼요. Inherit라는 버튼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지정하시고 그 다음에 OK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 파란색이라는 내가 선택을 하고자 하는 이 파란색을 끌고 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이 파란색을 나는 선택을 하겠다 라고 할 때에는 Select All 버튼 눌러주셔서 오케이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라인에 대한 폰트 타입을 변경을 해주실 수가 있으세요. 점선, 일 점 세 선, 이 점 세 선 이렇게 내가 원하는 상태로 변경을 하고 싶은 라인 폰트 타입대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Solid Body를 지정을 해볼까요? 컨트롤 J키를 눌러서 현재 object를 지정하고요. OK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는 뭘 할 수가 있냐면 투명도 조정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반대쪽에서 봤을 때 반대 형상이 비치죠? 이렇게 투명하게끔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하나 보시게 되면은 컨트롤 J키를 눌러서 Object Display 창을 보시게 되면요. Layer에 대한 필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자, layer 아직 안 배우셨지만 제가 해당 layer 번호로 얘를 몇 가지를 이동을 해 놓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거에 대한 layer를 이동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동 번호를 입력을 하고요. 간단하게 우선 먼저 확인을 하시고 나중에 보시면 됩니다. 자, 십 번에 있으니까요. 자, 컨트롤 J키 눌러주신 다음에 뭘 하냐면 칼라 그 layer 필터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번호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좀 전에 십 번 layer에 이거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얘를 십 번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자, OK 버튼 어떻게 되냐? Select All 하게 되면은 십 번에 들어가 있는 이 내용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J 이 부분에 대해서 십오 번으로 옮겨 놓고요. 자, layer에 십오 번이라는 부분을 켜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layer 필터에 가서 십오 번이라는 부분을 선택을 하고 오케이를 하자. 그 다음에 Select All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와 같이 십오 번만 선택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필터에 대해서 여러분들 타입별로 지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Layer별로, 색상별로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요. Wireframe Display라는 유브이에 대한 카운트 개수를 변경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다섯 개, 다섯 개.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지금 세 개의 면을 기준에 의해서 위쪽, 옆에 탄젠트한 면, 그리고 아래쪽 면이 있는데, 이 세 개의 면에 대해서, 자, Analysis, Face Analysis로 변경해서 확인하시게 되면은 안쪽에 이러한 라인 타입이 보여요. 이 라인 타입은 shading 상태에서, wireframe 상태에서는 안 보이고요. 언, 언제만 확인할 수가 있냐? Face Analysis 부분에서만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UV 카운트 개수를 변경하는 방법은 나중에 curve extract 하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 거고요. 자, 여기에서 확인할 거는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컨트롤 J키를 누르게 되면은 Class Selection 창이 뜬다. 여기서 하는 것은 내가 어떤 object를 좀 더 정확하고 빠르게 선택을 할 수 있는 필터링 창이다 라는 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layer에 대해서 어, 번호를 이동을 할 수가 있고 색상을 변경할 수가 있고 라인에 대한 폰트 그리고 투명도 조정도 할 수가 있고 wireframe에 대한 그 UV 카운트 개수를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이 Object Display다 라는 부분을 확인을 하면서 Object Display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